AKT 코인, 지금 매수 타이밍일까? 주요 지표 완벽 분석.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육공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AKT 코인의 현재 주가는 오천구백삼십오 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이십일선 기준인 오천구백사십이 원 근처에서 소폭 하락 중입니다. 거래량은 스물네 시간 기준 삼십일만 오천사백육십이 에이케이티로 최근 한 시간 동안 거래량이 약 십 퍼센트 감소한 모습입니다. 십일월 이십구일 오전 거래량 급증 시 주가가 오천육백이십오 원에서 육천백오십 원까지 구 점 삼 퍼센트 상승한 이력이 있어 거래량과 주가 변동 사이 강한 상관관계가 보입니다. 거래량 감소가 지속될 경우 추가 하락 가능성도 주의해야 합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AKT 코인의 알에스아이 값은 현재 삼십구 점 일팔로 과매도 수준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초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을 기록하며 과매수 구간에 진입한 뒤 주가가 급락했던 사례를 고려할 때 현재 값은 반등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그러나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로 떨어질 경우 추가 하락 위험도 존재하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AKT 코인은 과거 유사한 알에스아이 수준에서 오에서 칠 퍼센트 반등한 이력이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AKT 코인의 현재 스토캐스틱 값은 사십육 점 육칠로 중립 구간에 위치합니다. 십일월 중순 이십 이하 과매도 구간에서 주가가 칠 퍼센트 반등한 사례와 비교할 때 현재 위치에서는 뚜렷한 방향성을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단, 값이 팔십 이상으로 상승할 경우 과매수 신호가 나올 가능성이 있으므로 매도 타이밍도 주시해야 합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AKT 코인의 MACD 값은 삼십칠 점 삼팔이며 신호선 오십일 점 칠일 보다 낮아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MACD 히스토그램 또한 십사 점 삼삼으로 음의 값을 유지하며 매도 신호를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간의 골든크로스 발생 시 팔 퍼센트 상승했던 사례를 참고하면 현재 하락세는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시사합니다. 볼린저 밴드 AKT 코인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중단선 오천구백사십팔 바로 아래에 위치하며 상단선 육천백삼에 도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중순 주가가 하단선 오천칠백구십사를 터치한 후 단기 반등했던 패턴과 유사하게 추가 하락 시 하단선에서의 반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단선 돌파가 없다면 큰 상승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AKT 코인의 현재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 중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오천팔백삼십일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거 오십 퍼센트 오천오백삼십오 수준에서 강한 지지를 받았던 이력을 볼 때 추가 하락 시 이 구간에서 반등 가능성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상승 시에는 영 퍼센트 육천구십오 돌파가 단기 목표가로 설정될 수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지난 일 년간 AKT 코인의 최고가는 팔천백오십 원, 이천이십사 년 오월, 최저가는 사천삼백십 원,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었습니다. 최근 주가 변동률은 일 년 평균 삼 점 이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였지만 십일월 거래량 급증 시 단기 상승률은 약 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현재 주가는 연중 고점 대비 이십칠 퍼센트 하락한 상태로 장기적으로 상승 여력이 존재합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AKT 코인의 삼 년 최고가는 만 삼천이백 원, 이천이십이 년 시월, 최저가는 이천백 원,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었습니다. 최근 삼 년간 주요 저항선은 팔천 원, 지지선은 오천오백 원으로 확인되며 현재 주가는 이 지지선 근처에서 안정적으로 머무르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거래량은 최근 삼 개월간 꾸준히 증가 추세에 있어 상승 추세 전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총평 AKT 코인의 현재 주가는 오천구백삼십오 원으로 단기 및 중기 지표에서 혼재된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와 스토캐스틱은 반등 가능성을 시사하지만 엠에이씨디와 볼린저 밴드는 하락 압력을 나타냅니다. 피보나치 되돌림과 장기 저항 지지선 분석을 통해 오천오백에서 육천구십오 원 사이의 변동성이 예상됩니다. 단기적 관점에서는 신중한 매매 전략, 장기적 관점에서는 반등 가능성에 주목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